언덕에 언덕이 이어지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 헉헉. 어머! 공룡 너도 마스크를 했구나! 커다란 아크로칸토사우루스의 모양이 입구에서 반겨줍니다. 1층 인과가 자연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새롭게 재단장을 하고 더 깨끗해진 느낌이에요. 이끼류를 자세히 관찰해 볼 수 있어요. 뒤에 설명도 있답니다. 나뭇잎 표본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잎사귀 하나하나까지 생생해요. 돈 주세요. 돈 주세요. 아마존에 사는 아주 큰 물고기 피라루크예요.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으로 올라가니 커다란 고래가 보여요. 너는 무슨 고래니? 범고래? 아닌데. 어? 여기 벌이 있어요. 벌들이 규칙적으로 만든 육각의 집은 정말 신기해요. 누가 가르쳐줬니? 벌들이 돌아다닐 수 있게 뒤쪽 창문을 뚫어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저처럼 통통한 서양 뒤영벌이에요. 토실토실 귀여운 벌! 집이 좀 다르게 생겼어요.
꿀냄새 나는데 어디서?
생명진화관은 어떤 모습일까요? 티라노사우루스의 아주 큰 턱!
나 지금 곤충 만지는 거 느낌이 정말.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고성대 대표화석 삼엽충!
진짜.
화석을 만져볼 수 있어요. 참 오돌토돌하네.
거칠거칠해요. 부드러워요.
약간 막 이렇게 쓸리면 아플 것 같은.
고생대를 대표하는 삼엽충은 종류가 매우 다양하다고 해요. 등 부분에 갑옷이 있어서 공격이 당하면 몸을 돌돌 말아 보호했다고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공룡들! 많고 많은 다양한 공룡들을 볼 수 있어요.
이거 밟았어.
스테고돈의 아래턱과 귀 화목을 만져보는 체험이에요.
이게 뭐야? 아래턱? 이게 나무 같기도 하고.
물개 포토존에서 사진 찍기! 어우, 무서워. 공과의 사투!
무서워. 아.
제가 봤던 메뚜기 역시 사마귀를 찾아봤어요. 꼭꼭 숨은 곤충을 찾아보세요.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게 식물이잖아.
아우, 보색 때문에 잘 모르겠네.
에헤헤. 저게 뭐야? 이거 나뭇잎이야? 나뭇잎. 나뭇잎
보면 볼수록 신기한 곤충의 보호색!
나뭇잎이 아니었나? 여기 매미도 있어.
많이 많이 볼수록 더 재밌는 곤충의 보호색!
이렇게 잘 숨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똑같은데? <laughs> 그것도 신기하네.
슈퍼 광물 기획전을 하고 있어요. 샌드 아트 체험 코너도 있답니다. 뭘 그려보지?
오, 두 개로 보여. 두 개로 보여.
방해석을 통해 글씨를 보면 두 개로 보인답니다.
두 개로 보인다.
신기 신기. 자석이 딱딱 붙는 자철석도 있어요. 재미있는 게임 코너! 땀이 뻘뻘 나요.
꼭 팥빙수의 얼음 같지 않아요? 신기한 광물들이 많아요. 니모야 안녕. 흰돌갈이 물고기도 있어요. 마지막 3층으로 올라가봐요. 언젠가 천문과학관에서 설명드렸던 스푸트니크 1호 소련 러시안이 처음 만든 인공위성이에요. 지구환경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마치 지구 깊숙한 안으로 들어온 느낌! 운석을 만져보고 들어볼까요? 아이고, 운석이 이렇게 무거울 줄이야.
오, 엄청 무거워.
지구에 떨어진다고 생각하니 아찔해요.
못 들어.
태양계 행성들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화산은 어떻게 폭발할까요? 화산 폭발 체험을 해봐요.
오, 터진다.
너 왜 폭발하는 거야? 응응. 말고 도망가기.
이게 뜬다고?
어머나! 물에 뜨는 돌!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구멍이 뻥뻥 뚫린 보석이에요. 습곡의 변화를 볼 수 있어요. 단층의 움직임도 볼 수 있어요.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곳은 자수성! 아니지나?
형광 광물도 있어요. 정말 신기한 광물이 많죠?
우와! 이 돌도 확인하나 봐. 자연이다.
예쁜 옥상 정원에서 휴식도 취할 수 있답니다.
아까 탈출한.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 안녕!